보이냐?
조니, Hi.
Hi. Hello.
이 밤에 어딜 가시는지?
아, 오늘 바람 맞았습니다. 제대로 바람 맞았어요.
바람이라뇨? 여자한테요?
아니요, 오늘 그 장롱을 하러 바로 아홉 시 약속을 해서 왔어요. 근데 아무 연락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문자로 했더니 나는 아홉 시에 나갔어. 너 멀리서 왔니?
아,
그게 뭐 중요한가? 그래, 나 멀리서 왔다. 얼마만큼 멀리서 왔는데? 아, 아무튼 바람 맞고 집으로 갑니다. 그래, 여러분, 그래도
초점이, 초점이 나가 계시네. <laughs>
그래도 우리는 어, 웃으면서 또 설사 세 번째 바람이 맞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약속을 지키고 거래를 어, 또 열심히 해야 됩니다.
스마일 하면서. 네. 신신에게. 네.
네.
좋습니다.
See you tomorrow.
안녕.
안녕.